대. 그래 뭐 심전도도 하고 뭐 피도 뽑아보고 다 해서 이게 일주일 후에 오라고. 그 연락이 왔는데 심장 나쁘고 고혈압 있고 당뇨 있고 콜레스테롤치가 높고 뭐 아주 뭐 말도 못해. 이 약을 다 먹으라는 거야. 왜 모르고 있었냐? 전혀 몰랐다. 당뇨도 오래됐고 그때 벌써 180, 200 이렇게 되는 거야.
아이고.
그 뭐 당뇨가 뭔지도 모를 때니까 그때는.
30대에 벌써.
30대의 젊은 그에게 당뇨병은 살아온 방식을 바꿔야 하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이야기였다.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소화는 안 시키고 축적만 해가지고 생긴 제2형 당뇨거든. 그러니까 음식을 줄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줄일 수가 있어야지. 남들은 밥 먹고 2시간, 3시간이 돼도 배고파 하지 않는데 나는 1시간 반 되면은 가만있어 내가 뭐 먹었지? 잃어버리는 거야. 이거 지금도 힘들어요. 먹고 싶은 걸 못 먹는 거.
그 또한 피할 수 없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당뇨병으로 인한 합병증이었다.
워싱턴을 갔는데 근데 쇼핑하느라고 안 먹었거든. 그러니까 후배 녀석들이 아, 선생님 뭐 안 드세요? 지금 4시간 됐어요. 4시간. 이거 먹어야지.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준비했던 초콜릿도 뭐 이런 걸 먹고 또 2시간 또 했어. 근데 막 토할 것 같아. 근데 상식적으로 당신은 절대 토하면 안 된다. 욱 가서 머리로 올라오면 이거 터진다. 그러면 당신 반신불수인데 이건 내가 알고 있었거든.
아이고.
그 뺨을 때리면서 토하면 안 되니까 그래도 어떻게 화장실 어딨냐는 게 지하래 또. 그러니까 애들은 설탕물을 타고 그랬어. 그래가지고 설탕물을 막 꽉꽉 먹고 그래가지고 겨우 진정을 했지. 근데 골이 뻐개져. 근데 그 후에 한국에 와가지고 내 그 경험 얘기하니까 당신 그 순간에 뇌 세포가 죽었습니다. 에? 그때 그 저혈당 때문에 뇌 세포가 죽는데요.
저혈당 합병증.
처음에는 눈이 침침해지고 머리가 지끈지끈하고 이런 데가 으슬으슬하고 나중에 심해지면 손이 떨리고 그래.
아.
내 경험에.
또 다른 사례자, 40대 당뇨병 선고를 받은 주부 윤규명 씨. 그녀의 당뇨병의 원인은 바로 스트레스라고 한다.
제 나이 40대 중반. 아무래도 시부모 모시고 사니까 스트레스 있죠. 그러니까 그 스트레스를 식구들 다 나간 뒤에 혼자서 밥을 참 많이 먹었어, 하여간. 그 음료수며, 하여간 물이며 그냥 주방을 뻔질나게 드나들면서 많이 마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옆에서 남편이 당뇨가 아니냐 했을 때 저는 당뇨가 그때도 뭔지 몰랐었어. 음식을 달게 먹고요.
많이 먹고 한낮에 외출을 하는데 햇빛이 굉장히 강했어요. 강한데 태양을 보는 순간에 눈이 그냥 반사작용이 일으키는 거야. 그러고는 이제 아픈 거 아니니까 그냥 무시해버렸죠. 아들 둘에 딸 하나거든요. 어느 누가 될지는 몰라도 누구 하나는 당뇨가 올 영향이 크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 참 마음이 아파요.
30대 젊은 나이에 당뇨병 선고를 받았던 김성원 씨처럼 젊은 당뇨병 환자들이 늘고 있다. 지난 20년 사이 환자 수가 무려 10배 가까이 급증했다는 것. 서구식 식습관과 비만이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는 당뇨병.
아유, 아유.
한국의 30, 40대 당뇨병 발생률은 서양인보다 10배나 높으니 그 원인은 바로 한국인의 몸속에 있다.
왜 이렇게 높죠? 10배나 높아요?
한국형 당뇨병의 첫 번째 특징. 한국인은 서양인에 비해 인슐린 분비 능력이 적다.
아, 그렇습니까?
바로 인슐린의 분비 능력을 좌우하는 췌장세포의 양이 서양인의 50%, 즉 절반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고칼로리의 서양식 음식들을 소화해낼 능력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것.
아, 이건 몰랐던 사실이네요.
따라서 패스트푸드나 탄수화물 위주의 당 수치를 높이는 음식 섭취를 줄이고 영양과 칼로리를 조절하는 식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아우, 맛있어 보여.
그리고 한국형 당뇨병의 또 다른 특징이 있으니
비만하지도 않고 또 운동을 안 하는 것도 아닌데 이 30대 젊은 나이에 이 당뇨로 고생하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마른 당뇨병 환자의 증가로 인해 환자의 60%가 정상이거나 저체중이라고 한다. 그러나 마른 체형을 가졌더라도 당뇨병 위험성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안녕하십니까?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명예교수 허갑범 교수,
생전 처음인데.
한국 당뇨병 연구 분야의 1인자이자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